안녕하세요. chillhae입니다. 365일 캘린더 다이소에서 구매했고요. 볼펜은 테무에서 샀는데요. 중국인가 일본인가 한자 쓰여 있더라고요. 네, 0.5mm 이 볼펜입니다. 네, 한번 해보겠습니다. 뜯어져 있던 거를 안 뜯은 척 뜯어보고, 네, January. <clears throat> 새해 첫날인 1월 1일 탄생화는 스노우드롭, 한국어로는 설강화라고 불러요. 차가운 눈을 뚫고 가장 먼저 피어난다고 하는데 꽃말은 희망과 위안입니다. 한 해를 시작하는 날이랑 잘 맞는 것 같아요. 다들 희망적인 거 생각하니까. 저도 이 꽃말 보면서 문득 생각해봤어요. 나는 작년 1월 1일에 뭘 했지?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안 떠오르는 거예요. 그래서 약간 판도라의 상자를 여는 기분으로 다이어리를 꺼내봤습니다. 그리고 펼쳤는데 아주 희망적이고 대단한 단어가 적혀있더군요. 바로 입사. 저는 조금 특별하게도 1월 1일 입사자였어요. 물론 빨간 날이라 출근은 안 했지만, 근데 그래도 다음 날이 바로 출근해야 되니까 출근 준비하고 집 청소도 하고 알바도 했더라고요. 그래서 좀 지금 생각해보면 뭘 그렇게까지 열심히 준비를 했나 싶기도 하고 옷도 막 여러 개 코디해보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. 제 모습이 참 귀엽고 또 대견하기도 한데 사실 작고 소소한 기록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어느 순간에는 또 위안이 되고 희망이 될 수 있잖아요. 그거를 이번에 알게 된 것 같아요. 내년 첫날 여러분의 마음에도 희망과 위안이 설강화가 피어나길 바랍니다. 스노우드롭. 다음에 봐요.